오늘 해볼 게임은 롤토체스고요. 이제 평상시에 좀 많이 했었는데 이제 새로운 계정 파서 한번 랭크까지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가보자. 샤코? 샤코 괜찮은데? 샤코? 샤코 갈만한데? 일단 더 보고,
전투 전에 정적이
잠깐만. 일단은 이렇게 뛰어서 니트로. 니트로는 이제 얘네들 삼성 찍는 게 중요해서 니트로도 한번 생각해볼게. 선봉대 조련사? 조련사 좋은데? 어? 니트로? 잠깐만, 이거 잘 봐야 돼. 이게 가끔 애들이랑 겹칠 때가 좀 많아가지고. 빨리 빨리 골라 친구야. 그렇지. 니트로 갈게요.
전투 전에 정적.
바로 이성까지. 이게 예비 부품이란 게 이제 그 뒤에 포탑 하나 더 생기는 거라서, 그래서 웬만한 애들은 다 이길 거예요. 좋아가지고 일단 무조건 탱템 올리는 게 좋아서 앞에 이제 니트로 쟤랑 이제 뒤에 있는 포탑 같이 지켜줘야 돼서 풍뎅이라고 약간? 어, 약간 풍뎅이처럼 생겨가지고 니트로 좋아요. 잘 나오고 있고 배치를 좀 할게요. 그래도 지금 아이템이 나쁘지 않게 나와서 천천히 한번 가보면 될 것 같아요. 니트로 좋고, 아니 니트로 얘 뭐라고 해야 되지? 유 얼러를 삼십? 넌 모기로 하자. 그래. 나이스. 오래 비겼죠? 얘는 이제 망했어. 오케이, 이성 찍었고, 이거는 음... 케인 올린 게 더 좋을 것 같아. 케인 능력이 이제 리아스트 리아 이름이 바뀌었는데 이제 방마저가 다 올라가서 애들이, 그래서 니트로한테는 좀 좋아요.
확실히 초반에는 니트로가 많이 강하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사 다시부터인데. 어? 앨리스? 앨리스 괜찮은데? 앨리스한테 가고일이랑 그 다음에 구원 주면, 아, 앨리스한테 그 누구냐? 그래, 쉬바나. 앨리스 괜찮아. 오케이, 확정이고. 이번 판 진짜 괜찮게 나와서 이제 사 니트로 됐고요. 사 니트로 능력은 그 레이저 쏘는 거거든요. 얘랑 똑같아요. 그래서 같이 쏘면, 근데 얘가 이제 풀 차징, 그 풀 차징이라 해야 되나? 스택 다 쌓으면 이렇게 마름모꼴로 쏴가지고, 그래서 약간 저는 이쪽으로 두는 편이 좀 좋은 것 같아서. 아, 확실히 세네. 초반에는 이런 딜이 잘 안 나와서 웬만한 애들 다 이기고. 어? 나이스. 놓쳐요. 이거 이자를 받고 배치를, 아직은 스택 많이 못 쌓아가지고 전방 배치해도 뭐 상관없을 것 같아. 저보다 센 애는 그렇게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일단 바로 가고에 만들어줘서 연승 좀 이어가도록 할게요. 얘도 템을 줘가지고 좀 위험해 생각보다. <laughs> 풀템 박죠? 오케이. 이성 좀 빨리 찍었네 생각보다. 이거 빨리 먹는 꿀팁. 이거 <laughs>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만 한쪽으로 한 마리 잡고 이제 나머지, 나머지 빨리 잡을 수 있게. Reroll 한번 돌려봐도 괜찮겠는데? 오케이. 구원까지 나왔어.
수 없을
일 등인데? 나이스. 이거 한번 reroll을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 돌려볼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전투 전에 정직이 아름답게 빛나는구나.
여기까지? 삼십오? 삼십 원에 이렇게 모인 거면 약간 손해인가? <laughs> 그래도 좀 얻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거 졌는데? 졌다. 아, 초가스가 나오니까 답이 없네. 뚫을 수가 없다. 에라이. 집니다.
찬란 필요 없고, 필요 없고요. 음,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오케이.
일성 애들의 단점을 줄여줄 것 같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렇게 적용이 돼가지고 이렇게 먹고 하나 더 올릴게요. 하나 더 올려서 좀 빨리빨리 모을 수 있게 해볼게요. 뭐야, 너 왜 여기 있냐? 같이 먹고 너 혼자 있어라. 이렇게 해볼게요. 응? 이게 왜? 응? 이게 뭐지? 뭐길래 막 그렇게 물음표를 했지? 응? 뭐야? 왜 그래? 응? 야무디가 뭐야? 아, 퐁당. <laughs> 그래서 돈도 나쁘지 않게 좀 모여가지고 삼성작은 다 웬만한 애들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 잘 모여서. 쏘고 어디? 아, 아니 얘도 어디다 써? 아니 이런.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이깁니다. 뒤집게? 뒤집게 뭐 있지? 신성도 좋은 것 같은데 제발. 아, 안되네. 그럼 탱템 계속 봐주도록 할. 이런 싸가지. 아, 나, 나, 나 뭘 먹지? 잠깐만, 일단 이렇게 먹. 삼성을 좀 빨리 찍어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좀 더 모을까 그냥? 복제기를 빨리 써야 되는데. 일단 뒷라인 공격하는 애가 얘가 있어가지고 앞라인을 더 단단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아, 확실히 풍뎅이랑 어? 모기랑 좋은데? 곤충조합이네. 좀 빨리 돌려서 삼성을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나쁘지 않아. 이성 십일 이성을 좀 빨리 보면, 보면 뭐 그 복제기도 아낄 수 있어서 나쁘지 않아. 이제 삼성이 제일 중요한데 아, 빨리 찍어야 될 텐데. 왜냐면 미포나 이런 애들이 나오면 value를 못 따라가서 빨리 삼성을 찍고 렙업을 쳐줘야 돼. 봐봐, 봐봐, 이거 다 뚫리잖아. 저도 물론 잘한 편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롤체를 좀 즐기는 쪽에 속해. 나중에 생방송 할 때는 뭐 피드백 해주셔도 됩니다. 오케이, 삼성 찍었고, 삼성 찍고 이제 킨드레드.
아름답게 빛나는구나.
오케이, 좋고요. 아니면 한 마리만 보고 렙업 쳐서 십일을 바로 삼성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굳이 여기서 계속 돌려가지고 돈 쓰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이제 뭐 자, 자성이나 뭐 그런 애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 희생은 치러야지.
오케이, 일단은 이온은 필수고, 누구한테 주지 이온? 일단 돌려보자. 킨드가 나와야 되는데 한 마리? 오케이, 됐고요. 이제 렙업 쳐서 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니달리가 좀 일을 잘하니까. 그리고 너 해라. 장갑 줄게. 장갑 주고 앨리스한테 쇼진 주자. 쇼진 나쁘지 않지 않나? 나쁘지 않아. 쇼진 주고 좀 빨리빨리 애들 value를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많이 세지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우릴 얕잡아 볼 수 없을 거야.
얘 빨리 끊어야 되는데? 근데 벌써 초가스 오모가 두 개 나왔어. 너무 잘 나왔는데? 얘 체, 케인 증강도 아닌데 이렇게 세? 오케이, 끊었고. 와, 잠깐만. 달빛 좋은데? 근데 달빛보다 애들 키우는 게 더 낫지 않나? 골렘? 묘지부동? 골렘? 묘지부동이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애들을 좀 키우자. 오케이, 좋고. 십일은
전투 전에 정직.
묘지부동을 잠깐만. 아, 맞지 맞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닌데? 잠깐만. 묘지부동 괜히 먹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게 있잖아 나. 괜찮아.
아니면 모기를 어차피 뒷라인에 있으니까 놔두고 애들 앞라인 다 먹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좋고. 케임 좀 빨리 잡으면 안 되나? 너무 안 죽는데? 그렇지, 나이스. 이고요. 이거 그냥 레버 쳐도 될 것 같은데? 십일을 한 장만 있으면 되잖아.
모두의 희생은 치러야지.
그냥 레버 칠게요. 오케이, 나왔고. 잠깐 배치를 다시 해볼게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바-, 기술강도 받아줄게요. 밑으로 보내자. 자리가 약간 애매하다. 이기진 못할 것 같은데? 초가스가 피통이 너무 많아서. 아닌데? 이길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앨리스랑 애들이 많이 살아있어서 빌딩이. 이겼다 이거. 나이스. 이깁니다. 음... 곡궁 뺏겼고 모렐이나 그런 걸 좀 치감을 받아줄게요. 먹고 일단 레버 빨리 치고 모렐? 받아줄까? 받자. 나쁘지 않아 모렐도. 다른 애들도 보면 좀 치감이 좀 필요하긴 해서 좋고 이겼죠? 제가 value deck이 아니라서 빨리 피 관리를 해주는 게 더 중요해. 순방? 약간 순방 느낌? 순방을 해줘야 돼서. 아니면 베이가를 좀 섞어볼까? 베이가도 원래 니트로 덱에 포함되거든요. 잘 섞으면 좋아서. 여기서 십일을 한 장만 찾을게요.
그림자 속에 누가
오케이, 됐고. 지금 그냥 바로 써서 삼성을 만들고,
도망치.
그라가스는 체력을 줘서 신성기업에서 이렇게 홍등이 좋았고 목이 나쁘지 않았고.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얘들아? 그렇지, 이깁니다. 연승을 빨리 땡겨서 오코를 좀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베이가? 베이가를 잡으면서 조금씩 올라와 볼까요? 그게 낫지 않나? 같이 가자.
여기서 베이가 뽀삐 뭐 이런 애들 좀 넣을까? 내션 만들어주고 총검 안 나왔고 음 쇼진밖에 없네 만들 수 있는 게. 쇼진 만들고 어 살짝 돌려볼까? 이렇게 난동꾼 하나만 올려주고 구랩을 볼게요. 구랩을 보는 게 더 낫겠다. 아 이거 괜히 먹었어. 아무리 봐도. 아 이게 아닌데. 그래도 확실히 세서 지금은 웬만한 이길 리가 없어. 잘 가세요. 벌써 사 등이야? 뭐야? 다 죽었어? 베이가 베이가 잘 나오네. 이제 이백오십인가? 하면 아 이백. 이백부터 공룡으로 바뀌어서 공룡부터는 이쪽 사이드로 빠질게요. 얘가 포물선으로 쏴가지고. 자크 자크도 좀 버거워서 니트로한테 이 분열되면 좀 많이 힘들어져서 오코 중에서 제일 좀 버거운 애가 자크인 것 같아요. 씨씨기도 있고 분열도 있고 이깁니다. 살짝 돌려줄까? 아... 그렇지. 이거는 이제 피 깎고 먹는 거라서, 먹는 애라서 혼자 먹방 찍게 돼. 삼성은 안 보니까. 아, 미포 세다. 특패도 세다. 큰일 났다. 제발 얘들아. 아니 어딨어. 다 뚫린다 얘들아. 집니다. 확실히 못 이기네. 뭘 먹어야 되지? 가렌을 뺐을까? 아니다. 크랑가드 먹자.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주고 이제 공룡 만들어져서 약간 앞배치에 두고 베이가랑 위치 바꿔주고. 얘는 이기인데 이깁니다. 하, 어떡하지? 얘를 이길 방도가 안 나는데. 칠 범죄야, 칠 범죄. 너무 세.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
로봇. 아, 잠깐만. 이상한 데 썼다 이거. 아, 오른쪽에다 둬야 되겠다. 그래도 이기죠. 그렇지. 이렇게 포물선으로 그려서 뒷라인 빠르게 좀 잘라주고 들어가시는 걸로. 자, 이제 일 대일이죠. 이제 범죄도시 친구랑 남았는데, 아, 조직이네. 범죄조직이랑 남았는데 코부코 나왔고, 코부코 놓고 구원 구원을 가자. 이거 봤을 때 구원 구원에 과거에 크라운가드를 주고 이렇게 두자. 가보자. 로보사 제발 이상한 데 보지 마. 그렇지. 긁어주고. 아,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이거 못 이긴다. 오코 삼성을 <laughs> 보지 않는 한 못 이길 것 같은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가렌 놓고요.
이 세상을 산산이 부숴주지.
이게 최선인데? 진짜 이게 최선이었어. 붙이고 얘를 그냥 빼자. 얘 필요가 없어. 미안 그라가스야. 이겨야 돼 지금. 오코 이성 두 개면 해볼만 하지 않나? 아, 너무 세다. 미포가 너무 세다. 아, 너무 세다. 미포가 너무 세다. 배치를 사이드로 빼야 되겠는데?
현장 연구 중이라고.
고민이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볼까? 좀 더 왼쪽으로 넣어보자. 그래도 이렇게 되네. 이쪽으로는 아, 안 된다. 뭐래도 안 되는 것 같아. 총검 먹어주고 모모그랑 그 팀들을 얘한테 주자. 하... 자크가 나올 수 있게 해주고. 제발 모기야, 공룡아, 거미야, 가보자.
뚫어야 돼. 아, 이거 못 이긴다. 못 이겨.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나는데? 어차피 빠질 거잖아, 너. 이렇게 해볼까? 공룡이랑 모기를 붙이고 위에다 붙여서 빠지게 하고 이렇게 하면 낫지 않을까? 아, 공룡아, 한 발이면 돼. 아니, 이런 쓰레기. 어디다 쏘는 거야? 아. 자, 이렇게 그래도 이해를 했네요. 바이.